그러면 이렇게 해서 왜 자꾸 사라지지? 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오늘 타는 차는 메르세데스-벤츠 E클래스입니다. 페이스리프트된 E클래스라고 하는데요, 완전히 풀 체인지에 가까운 정말 큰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얼마나 달라졌는지, 그리고 얼마나 좋은 자동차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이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가 있어? 저는 이게 그냥 기둥이 되게 못생겼을 줄 알았거든요. 아, 이게 막 멋있고 난리야. 미래의 차를 보는 것 같고, 터치로 바꾸면 누르는 느낌이 어떻게 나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터치가 아니고 눌립니다. 이렇게 눌러져요. 전체가 눌러져. 그 버튼마다 따로따로 눌러질 필요가 뭐가 있어. 그 전체가 다 눌러주면 되지. 이런 생각인 거죠. 컨셉트 자체를 바꿔버린 거네요. 조이패드라고 해야 하나요? 예전에 그 삼성의 옴니아나 이런 데 있었던 그런 그 패드가 여기 달려 있었잖아요. 이게 국산이었거든요, 그때도. 그래서 벤츠가 그걸 도입한 건데 그게 여기도 여전히 있네요. 요건 생각도 못했네요. 와, 진짜 멋있네. 차 주변에 이렇게 파란 테두리가 있고 이 테두리가 찌그러집니다. 아주 재밌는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아니, 저렇게 못생겼다고 생각했던 뒷모습이 예쁜데? <laughs> 예쁜데? 왜 괜찮지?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이렇게 있어요. 지금 계기판 세팅은 아마 이 드라이브 모드에 연동되지 않도록 해놓은 것 같네요. 그래서 지금 계기판 세팅은 연비를 여기다 보여주도록 되어 있는데 연비가 굉장히 액티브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많이 봤잖아요. 지겹게 봤는데 이렇게까지 액티브하고 뭐가 변화무쌍한 그런 디지털 계기판은 처음 본 것 같아요. 바늘이 이렇게 있는데 밟아보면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이게 뭔가 슉슉슉 움직이는데, 아마도 만약에 이 똑같은 걸 현대차에서 누가 내부에서 연구원이 이걸 하자고 하면, 야, 그거 너무 정신없지 않냐? 벤츠가 그거 하냐? 우리가 처음으로 할 건데요.
약 700m 전방 이 방향으로 우회전하세요.
아, 야, 그거 남들 하는 거 해. 이랬을 것 같을 정도로 아주 독특해요. 아주 독특한데 벤츠니까 이런 거를 해도 이 용서가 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현대차가 한다 그러면 아마도 소비자들이 정신산란하게 이게 뭐냐 이렇게 얘기할 것 같은 그런 기능입니다. 자, 내비게이션은 지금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이전 벤츠 내비게이션 바로 요 전세대, 그러니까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팔던 그 벤츠, 그거 내비게이션 떼다 갖다 버리고 싶은 내비게이션이었어요.
500m 전방 직진
그래서 그런지 여기다가 굳이 시승차에다 이걸 붙여놨어.
약 1km 전방 직진.
왜 <laughs> 시승차에 이걸 굳이 폰 거치대를 붙여놨습니다. 아무튼 그 정도로 내비게이션 자기네들도 못 믿는다는 거겠지. 근데 이 내비게이션은 지금 쓸만합니다.
주의하십시오. 약 500m 전방
꽤 쓸만해요. 속도 제한 구역을 제대로 인식해 주네요. 이제는 속도 제한을 요 전까지만 해도 인식을 안 해줘서 벤츠가 제공하는 요 블랙박스 있거든요. 영업사원이 꼭 껴주시는 거, 저거를 장착하게 되면 얘가 그 속도 감지를 해서 속도 감지 소리를 막 들려주는데 너무 시끄러웠어요. 너무 시끄러워서 불편했는데 얘는 훨씬 더 좋은 그런 소리를 들려주긴 합니다.
주의하십시오. 약 500m 전방 직진 약 300m 전방 시속 30.2km.
속도 제한 구역을 제대로 알려주네요.
조금 더 한국화가 됐달까? 근데 지금 AR 내비게이션이 여기 장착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 AR 내비게이션을 켜게 되면 이렇게 이 안에 그래픽으로 나타납니다. 여기 부흥로로 가야지 라면서.
약 2km 동안 직진입니다.
이게 제네시스에 있는 그 AR 내비게이션하고 비슷하네요. 와우 할 만한 그런 요소는 아닌 것 같아요. S클래스는 HUD에 AR이 들어가잖아요. 그 HUD에 AR이 들어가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울 텐데, 여기서 AR이 들어오는 거는 글쎄 약간 단순화시켜야 눈이 더 빠르게 인식하지 않을까요? 그래픽이 너무 복잡해서 거기서 뭔가를 알아내는 거는 조금 더 난해하다. AR 내비게이션에 대해서 그렇게 칭찬할 만한 요소는 아닌 것 같습니다. E클래스 하면 누구나 느끼시는 게 핸들링일 겁니다.
약 200m 전방 도로 카드가 없습니다.
핸들링이 어떤 식으로
카드를 넣어주세요.
역시 E클래스구나 라는 걸 보여주는 그런 핸들링을 보여줍니다.
약 2km 경로 직진입니다.
주행 특성도 굉장히 이거야.
주의하십시오. 약 500m 전방 도착 도로입니다.
벤츠면 이거지. 그쵸. 벤츠는 절대로 배신을 하지 않죠. 네, 벤츠는 배신하지 않아요. 아, 부드러워. 이 E클래스가 정말 놀라운 점은 주행 감각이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필요할 땐 또 다이나믹하게 180도 변한다는 거예요.
약 1km 전방 시속 110km 속도 제한 구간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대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요 모르겠는 영역이 있어. 독일차만의 그 시크릿 레시피가 있습니다. 이게 뭘까? 어떻게 이런 밸런스를 맞추지? 진짜 대단하다. 돈으로 하는 거지. 그치. 차가 비싸니까 좋을 수밖에 없지. 차가 비싸고 엄청나게 팔리니까. 우리나라 차들도 비싸지긴 했는데 엄청나게 팔리진 않거든요. 개발비에 쏟을 수 있는 한계가 있어. 그리고 부품도 얼마나 좋은 걸 쓸 수 있느냐의 그 바잉 파워가 달라요. 이건 중국, 미국, 한국, 유럽 할 거 없이 어마어마하게 팔고 세계 최고의 부품을 가진 회사들이 저희 부품 좀 싸주세요 하고서 들고 들어오고, E클래스면 특별가 해줄게요 라면서 갖고 들어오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도전자 입장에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우리나라에서 이걸 이기기 위해서는 굉장히 연구원들이 노력하는 그 노력으로만 대등하게 될 수 있는 거고, 단순히 돈으로 할 수 있는 거는 굉장히 이 벤츠나 이런 회사하고 비교했을 때 만만치 않은 그런 상대라고 할 수 있죠. 자, 코너링 한번 보죠. 얼마나 코너링을 잘해줄 수 있을 것인가요? 오, 그래? 이거야? 좋아. 야, 세상에.
점프하니까 미끄러지네요.
아, 근데 되게 안정적이네.
되게 안정적이다. 코너링에서도. 야, 세상에. 클래스를 이길 수 있는 주행감은 사실상 거의 없지 않을까. 샤프함은 조금 줄어든 것 같긴 해요. 약간 덜 샤프해 뭐 그런 느낌은 있는데, 뭐 그래도 이 정도라면 충분히 양해가 가능한 그런 정도의 날카로움입니다. 네, 외관에서 보여주는 E클래스는 뭐 그냥 정답이죠. 사실 이 이상의 답은 없지 않나 싶을 정도의 정답을 보여주는 자동차가 E클래스잖아요. 그냥 다른 회사들은 이 E클래스를 따라가는 거 라는 느낌도 들 정도로 혁신적인 그리고 어떤 표준적인 자동차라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근데 요번 E클래스에 대해서는 그렇게 좋은 얘기만 나오는 건 아니에요. <laughs> 약간 K7 같다 이런 얘기도 하시는 분 계시고, 아, e클래스 왜 이렇게 변했냐 라면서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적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전 벤츠 사실 저한테는 굉장히 익숙한 자동차거든요. 왜냐면 엄마 차여서. <laughs> 엄마 차는 여러분들 다 엄마 차는 그냥 훔쳐 타는 차잖아요. <laughs> 아닌가? 엄마 차는 약간 내가 타도 되는 차 이런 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익숙한데, 근데 그 익숙함과는 조금 약간 아주 작은 차이인데 그 작은 차이가 굉장히 크게 느껴집니다. 별로 익숙하지가 않아요. 이 뒷모양이나 이런 것들 보면, 아, 이게 E클래스라고? S클래스하고의 어떤 그 공통적인 부분을 가져갔던 거, 그거 없어진 것 같은데? 하면서 조금 아쉽게 느껴져요. 그래도 보다 보면 다 좋아지겠죠. 벤츠라는 건 또 그런 거니까요. 그런데 S클래스하고 E클래스의 관계는 굉장히 독특했죠. S클래스 나오고 S클래스가 진짜 멋지다 하면서 사람들에게 굉장히 많이 인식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E클래스가 나왔으니까 S클래스 닮은 E클래스라면서 더 많이 팔린 것도 있어요. 이번에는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E클래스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S클래스가 나오니까 아마도 이 디자인에 대한 거부감이 조금 더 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S클래스는 내년 1분기에 나온다고 하니까요. S클래스가 나올 때까지는 이 디자인에 대해서 그렇게 금방 익숙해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좀 낮아진 느낌이 있어요. 이 테일 램프도 조금 더 낮아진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더 넓어지면서 차가 더 wide body로 느껴지게 하는, 더 넓은 body로 느껴지게 하는 그런 아주 독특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요거는 익숙하네. 아, 이 도어 핸들은 똑같네요. 이 도어 핸들이나 이 도어나 이 닫히는 소리나 이런 것들은 확실히 전에 타던 그 E클래스가 맞구나 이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뭐 여러 가지로 좋지만 이 측면에서 가장 아, 요건 좀 아니지 싶은 건 이 휠이에요. 휠 디자인은 요게 좀 있으면 적응이 될까? <laughs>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요거까지는 그래도 괜찮은데 여기 링이 휠이 커 보이지 않고 더 작아 보이게 하는 그런 요소거든요. 그래서 아, 참 잘 모르겠다. 이게 마음에 드세요? 무려 19인치 휠인데 전혀 19인치로 보이지가 않아.
미쉐린 프리머시 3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27535 R19야 19인치 타이어고 35 시리즈니까 굉장히 스포츠 타이어인데 tread wear는 240입니다. 이거야말로 진짜 지우개인데요. 세게 타시는 분들은 1년을 못 넘길 것 같은 그런 타이어입니다. 앞부분에서도 상당한 변화가 있었는데 역시나 약간 더 와이드하고 더 낮은 그런 차체의 구성을 보여줍니다. Wide and low가 요즘 디자이너들의 어떤 약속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런 게 굉장히 인상적으로 보입니다. 이 클래스가 이렇게 낮다고? 네, 그런 느낌이 들어요. 특히 이건 AMG 라인이다 보니까 이렇게 아래쪽이 크롬으로 돼 있어서 차체의 낮은 부분을 더 강조하니까 더 낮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립이 이렇게 튀어나와서 벽에 만약에 이 차를 들이받는다고 하면 이 립이 가장 먼저 닿을 것 같은 그런 높이에 있어요. 립과 범퍼가 거의 동시에 닿을 것 같은 위치에 있는데 이런 것들도 아주 특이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네요. 앞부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아방가르드 라인은 이렇게 가운데에 레이더가 들어가는 이 커다란 삼각별을 갖고 있어요. 이것도 저는 이 위에 배지가 붙어 있는 것보다 조금 더 제 느낌에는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삼각별을 보면서 운전하는 게 더 좋다라는 분들이 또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확실히 이 위에 이렇게 엠블럼이 붙어 있는 걸 더 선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다 마음에 드는데 요건 진짜 실드 불가 아니냐? 인간적으로 100만원 더 내면 이걸 뚫어줄 것 같아. 테슬라에서 봤던 그 기어 노브, 기어 시프터가 테슬라에서 봤던 그거거든요. 테슬라 모델 S 타시는 분들은 이게 되게 친숙해요. 이 부품을 그냥 갖다 쓰고 있거든. 모든 형식 중에서 이게 가장 편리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여러 차를 타보지만 요거만큼 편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출발할 때나 후진할 때나 주차할 때나 그냥 핸들 잡고서 여기서 그냥 하는 게 제일 편하잖아. 이거보다 더 편할 수 있나? 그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버튼보다 알아서? 전진후진 알아서 해줘? 그거 괜찮네.
아까부터 소리 나는데 이게 뭐지?
벤츠 소리 모르세요? 벤츠 오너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벤츠의 그 뿌드득 소리.
가만히 있는데 난다고요?
이거 어디 뚝 소리 났잖아 지금.
예, 길들이기 끝나면 혹시 안 나나요?
아니요, 계속 나요. 지금 3년 됐는데 계속 나요, 제 엄마 차도. 어휴, 이게 디스플레이가 훨씬 예뻐져서 이게 벌써 뿜프질을 확 하네. 우리나라 자동차들이 여기 버튼을 쫙 아이콘을 막 깔잖아요. 아이콘을 하나에 한 20개를 깔아. 아이콘 20개가 있으면 뭘 누르라는 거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아이콘들이 있는데 이 벤츠는 너무 넉넉하게 쓰네. 하나에 3개밖에 안 보여줘. 아, 되게 직관적이다. 얼마나 이해하기 쉬워요. 테마 바꿀 때 뭐 메뉴 안에 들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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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메뉴를 바꾸는 게 아니라 이렇게 3개 보여주고 테마 딱 눌러서 테마 바꾸고. 난 익스피리언스로 할래.
계기판도 이렇게 바뀌고, 역시, 오, 이게 왜 이렇게 멋있어? 이야, 뭐야 이게? 배터리 전압, 부스트 압력 이런 것들을, 오, 야, 멋있지 않나? 아, 이거 되게 좋은 장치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브레이크를 밟을 때 얼마나 밟는가, 기본적으로 제동이 걸려 있네요. 정차했을 땐 약간 제동이 걸려 있고, 아마 차가 밀리거나 이런 걸 막기 위해서 기본 제동이 있는 모양이죠. 제동력이 이게 왜 되게 재밌냐면, 보통 제동력 여러분들 끝까지 밟으라고 하면 요 정도 밟을걸? 다 밟았는데 차가 안 서요. 제동력이 왜 이렇게 안 들어? 뭐 이렇게 하시는데, 보통 제동력을 제대로 밟으려면 거의 일어설 수 있는 정도 밟아야 돼요. 이 정도 밟아야 이게 제동력이 100%입니다. 이게 숨을 잘 못 쉴 정도로 밟아야지 제동력이 100%가 나와요. 운전석 너무 바짝 앉는 거 아니에요? 하시는데, 보통 분들 이렇게 앉으시는 분들 많아요. 이렇게 앉아서 거의 발끝으로 조정하지. 이 상태에서 한번 제동을 끝까지 해볼게요. 절대로 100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아, 되네? 되네? 아, 진짜 <laughs> 열심히 하면 되는데, 아, 그렇게 쉽지 않아요. 제동력 100% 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당연히 이렇게 바짝 앉아야 100%를 쉽게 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30분 동안 90분, 이게 왜 이렇게 잘 돼 있어? 뭐 여러 가지로 굉장히 잘 돼 있네? 되게 직관적이고, 이게 터치가 들어오면서 이 직관적인 게 정말 더 직관적으로 훨씬 좋아졌는데요? 가장 중요한 메뉴로 딱 눌러서 공조장치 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공조장치 오토에서 조금 낮춰, 뭐 이쪽만 오토, 이쪽만 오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메뉴를 여기서 제공을 합니다. 대기 상태라는 게 약간 번역이 좀 이상한데요. 시동을 껐을 때 어떻게 작동되게 할 것이냐 라는 건데, 여기도 되게 좋은 게 있네요. 외부의 미세먼지가 어느 정도인지 수치로 이렇게 보여주면서 좋음 31, 내부는 좋음 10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아, 그렇지, 이 정도 해줘야지. 바깥 공기는 어떻고 실내 공기는 어떤가, 이걸 보여주네요. 자동 공기순환이 지금 되도록 해놨고요. 근데 0이 안 되네. 70% 줄이고 그 이상 못 줄여주고 있어요. 미세먼지 필터는 <laughs> 루프트 써야죠. 네, 루프트 필터를 써야 될 것 같은 차입니다. 네, 어댑티브 크루즈를 세트했습니다. 핸들도 이렇게 알아서 돌려주죠. 속도를 좀 더 높여볼까요? 속도를 높여보면 몇 킬로까지? 아, 210km까지인가요? 210km까지 세팅이 되네요. <laughs> 210km 세팅이 돼. 난 아우토반에서 달릴 때 보통 210km로 달렸거든. 차선을 내가 이탈하려고 하니까 알아서 얘가 차선 이탈하려고 하셨어요? 이러면서 바로 돌려보냈어요. 그래? 그럼 운전 네가 할까? 코너입니다. 코너 운전 잘할까요? 잘할 수 있을까? 잘할 수 있을까? 잘할 수 있네요. 고속도로에서는 핸들을 전혀 잡지 않아도 알아서 잘 갑니다. 물론 핸들을 잡지 않으면 잡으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잡는 것 뿐이지, 거의 반자율주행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제대로 운전을 해주네요.
깜빡이를 켜면 자동으로 그쪽으로 가느냐? 그런 기능은 없습니다. 그런 기능이 있는 차는 지금으로서는 테슬라, 그리고 GM의 슈퍼크루즈, 제네시스. <laughs> 헤드업 디스플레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근데 BMW의 헤드업 디스플레이하고 비교하면 조금 정보가 조금 많네요. 이것도 사실 누가 더 먼저 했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노하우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BMW가 조금 더 먼저 했으니까 아마 이 노하우는 조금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약 1km 전방 시속 100km 속도 제한 구간입니다.
디자인이라든지 보여주는 정보의 이 정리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부족, BMW에 비하면 자체가 괜찮지만 BMW가 조금 더 낫다는 생각이 드네요.
안전운전하세요.
네, E클래스 220D입니다. 디젤이니까 느낌이 약간 공회전에서 골골골골 소리가 있네요. 골골골골 소리를 완전히 잡진 않았네요. E클래스라는 차에 대해서 너무 과도한 기대는 하지 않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원래 E클래스라는 게 뭐 독일에서는 모든 세그먼트를 다 아울러야 되는 그런 차거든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택시, 가장 고급으로는 럭셔리 세단까지, 회장님부터 택시 운전수까지 다 타는 그런 차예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다양한 것들을 갖춰야 되고, 지금 이 차는 그 중에서 그래도 프리미엄에 속하는 그런 차입니다. 자동 시트 설정이 있네요. 키는 180이니까 180이라고 하고, 아니 왜 180, 왜 거부해?
거부하는데.
야, 약간 양심껏 하자. 178. 에? 이렇게 하라고? 아이, 이건 너무 누웠지. 시트 설정을 자동으로 하는 기능이 있는데 영, 아, 이건 너무 들어 누웠다, 인간적으로. 우리는 약간 들어 누워서 운전하는 차 아니냐, 이렇게 생각한 걸까요? 키만 가지고서 뭔가 세팅을 한다는 건 조금 맞지 않은 것 같아요. 다 아시겠지만 E클래스가 그런 게 있어요. 이쪽에 있는 버튼은 요 내비게이션을 세팅하는 거예요. 이쪽에 디스플레이를 세팅하는 게 요 버튼으로 다 하는 거고요. 요 계기판을 세팅할 수도 있잖아요. 계기판에도 디지털 디스플레이니까 온갖 기능들이 들어가죠. 지금 G포스를 보고 있어요. 저는 출발 후 연비, G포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 놓고 있는데, 이렇게 세팅하려면 이쪽입니다. 조작하면 시계, 속도계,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어요. 오디오, 목적지까지 거리, 굉장히 직관적이죠. 이쪽 버튼은 여기, 이쪽 버튼은 저기, 이런 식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좀 더 직관적으로 디지털 장치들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디젤에 가장 우려되는 거는 뭐가 있을까요? 아마 소음 진동, 공회전에서 어떤 소리가 나는가, 그리고 가속 느낌은 얼마나 나쁜가, 이런 거잖아요. 출발!
네, 공회전 소리도 뭐 그렇게까지 막 되게 좋은 건 아니고, 가속을 해보면 나가는 느낌이 아까 350하고 뭐 비교할 바는 확실히 아니네요. 근데 그냥 전형적인 디젤 엔진인데요. 이게 뭐 디젤 4기통이어서 만약에 디젤 6기통 정도 돼준다면 뭐 그때는 뭐 괜찮겠지만 지금 이거는 뭐 그저 그렇습니다. 네, 한번 코너링도 똑같은지 살펴보도록 하죠. 서스펜션은 그래도 똑같을라나? 아, 서스펜션도 달라요.
많이 차이 나.
많이 차이나요. 아, 서스펜션 많이 차이나. 아, 이게 이렇게 다르구나. 역시 벤츠는 돈값을 합니다. 돈을 주면은 더 좋은 걸 주죠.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 아, 요거 나쁘지는 않아요. 지금 나쁘지는 않은데, 어휴, 이게 벤츠라서 진짜 좋긴 좋구나, 이런 느낌이 들긴 드는데, 조금 전에 저희가 탔던 게 350이어서 그 차이가 좀 유별나게 느껴지네요. 아, 물론 제가 그런 거에 너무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 너무 고속으로, 너무 빠르게, 너무 과격하게 주행하니까 이런 서스펜션의 작은 차이, 이런 거를 크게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E350하고 비교했을 때 350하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지금 빠지거든요. 여러 가지로 아쉬운데요. 서스펜션도 다릅니다. 통풍 시트도 없고, 이 220이 손색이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지 않고 조금 손색이 있습니다. 220d는 사실은 벤츠의 E클래스의 가장 기본적인 모델인데요. 가장 기본적인 모델이라고는 하지만 어댑티브 크루즈는 다 달려 있습니다. 이건 옵션이 아니에요. 더 이상 이제 옵션이 아니고 모든 차에 기본으로 들어가는데, 다른 메이커들도 이렇게 해줘야 돼요. 어댑티브 크루즈가 이런 상황에서도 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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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나요? 슬슬슬 가고 있어요. 정말 짜증나죠. 이거 가다서다 가다서다 하기에 저렇게 가면 진짜 짜증나는데 저는 짜증나지 않습니다. 차가 알아서 운전해 주니까. 그리고 차가 섰죠? 그러면 어댑티브 크루즈도 꺼지잖아요. 그럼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앞차가 섰다가 다시 가더라도 알아서 출발하는 기능이 있죠. 알아서 출발합니다. 벌써 1분 정도 섰다가 출발했는데도 네, 이렇게 출발을 따라가 주네요. 시동도 껐다가, 그리고 앞차가 출발하면 출발 조금 멀어질 때까지 기다려요. 왜냐하면 갔다가 섰다 갔다 섰다 갔다 섰다 하면 시동을 걸었다 걸었다 껐다 걸었다 이렇게 되니까 조금 멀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갔구만, 이제 시동 걸고 천천히 출발합니다. 진짜 노련하죠. 진짜 노련한 운전자예요. 이렇게 막히는 길에서 아무리 막혀도 크게 마음이 상하지 않습니다. 어댑티브 크루즈를 다시 켜고요. 속도를 조금 높여 봤어요. 속도 카메라가 나타나면 자동으로 속도를 줄여주는 기능이 있는가?
속도 카메라를 인식하는 기능은 있거든요. 인식 기능은 있는데 속도를 줄여주는 기능은 없는 것 같아요. 속도가 줄어들진 않네요. 그건 어쩐지 한국만을 위한, 한국 자동차만 할 수 있는 기능인 것 같네요. 그건 없는데 코너에서 속도를 자동으로 줄이거나 아니면 하이패스 구간에서 자동으로 줄이는 건 되네요. 굉장히 똑똑하고 한국적으로 잘 만들어진 자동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역시 좋네요. 역시 E클래스의 뒷좌석은 시트 뒷부분이 약간 손잡이 역할을 해줘요. 손잡이 있으면 너무 올드하잖아. 손잡이 없으면서도 이런 느낌으로 가죽의 질감을 느끼면서 이렇게 몸을 잡아주는 거, 나 불렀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laughs> 이런 거 좋잖아요. 근데 뒷좌석에 뭔가 썰렁한데? 뭔가 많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뭐가 많이 없어요. 열선 시트 일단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 뭐 있고, 스피커가 하나? 뒷선반에 없어요? 스피커 어딨어? 스피커가 왜 없어? 좀 섭섭한데? <laughs> 썬루프 좀 더 컸으면 좋겠는데 작은 썬루프가 더 좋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네, 그런 분들은 또 이게 나름대로 좋을 수 있겠네요. 어쨌든 뒷좌석의 개방감에 있어서는 조금 부족하게 느껴지는 게 사실인 것 같아요. 많은 메이커들이 요즘 머리 공간에서 혼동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대혼란을 겪고 있는 것 같죠? 루프를 이렇게 깎아 내리는 게 대유행이니까 머리 공간이 조금 희생돼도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 클래스는 절대로 머리 공간을 희생하지 않았어요. 여기 주먹 하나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만들어야 되지 않나요? <laughs> 이게 너무 당연한 것 같은데. 무릎 공간 넉넉할 것 같진 않았는데 앉아보면 무릎 공간이 되게 여유 있어요. 이 비밀은 앞좌석의 시트 형상에 있습니다. 이 시트가 굉장히 마법을 부리고 있어요. 왜냐면 요 아래쪽에서 요렇게 휘어놨지. 그러니까 보통 고급 의자들을 보면 의자의 시트 백이 이렇게 휘어 있는 걸 아실 거예요. 윗부분은 이쪽으로, 아랫부분은 저쪽으로 이렇게 인체 구조에 맞도록 이렇게 구성을 한 거죠. 그러면서 이 시트백이 되게 얇아요. 시트백이 굉장히 얇으면서도 좋은 승차감을 만들어내는 거, 요게 벤츠가 굉장히 노력을 많이 기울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뒷좌석에 앉았을 때 이 윗부분은 조금 가까운 느낌이 있지만 이 무릎 공간은 절대 닿는 사람이 없을 거고요. 이렇게 해도 닿지 않고요. 그리고 머리 공간도 조금 답답할 것 같긴 한데 절대로 닿지 않아요. 굉장히 넉넉하고 어깨 공간도 굉장히 넉넉해요. 제네시스나 이런 차들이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을 강조했지만 그렇게 훌륭한 기능들을 만들고도 가장 중요한 걸 놓치고 있어요. 뒷좌석에 앉았을 때 편안한가, 공간은 넉넉한가, 그게 가장 중요한 점인데 이 벤츠는 그 가장 근원적인 것들, 편안하게 사람을 운송해야 한다 라는 그 기능에 충실한 그런 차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3존 에어컨이 아니어서 좀 단순하고요. 여기에 이렇게 열고 닫고 요 기능만 제공을 하고 있고, 재떨이, 시대에 맞지 않는 옵션인 것 같은데요. 빌트인 재떨이를 제공을 합니다. 차에서 담배 피는 사람이 있나요? 있겠지? 350에 비해서 여러 가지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아, 여기는 선루프 <laughs> 하나 더 있네. 220에서는 사실 선루프가 굉장히 작았잖아요. 근데 이 350에서는 선루프가 일단 큰 선루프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글라스 루프로 한 단계 더 개방감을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뒷좌석에 앉았을 때 개방감이 훨씬 더 뛰어난 것 같고요. 그리고 뒷좌석에 앉았을 때 느낌은 여러 가지로 더 좋은데, 일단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이 여기 들어가는 거, 뒷좌석만 6개의 스피커가 있고요. 그리고 공조장치도 여기에 바람이 나와요. 여기도 나오고 이렇게 양쪽으로 나올 수 있는 공조장치를 갖고 있고, 그리고 뒷좌석의 온도 조절도 따로 됩니다. 3존 에어컨이 들어가고요. 확실히 이 350하고 그냥 220하고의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특히 뒷좌석에 앉았을 때 그 차이를 크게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아쉬운 부분도 없진 않습니다. 선 바이저라든지 뒤쪽 트렁크에라도 뒷유리에라도 선 바이저가 하나 있어줘야 될 텐데 선 바이저가 없는 부분, 이제 한국 시장에 조금 약간 오해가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여기에 뒷좌석 통풍 시트가 없는 건 물론이고 앞좌석에도 통풍 시트가 없어요. 우리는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인데 독일에서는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그런 부분이 여전히 있는 것 같아요. 서스펜션 세팅 같은 경우는 서스펜션에 뭐 가변 댐퍼가 있다거나 이런 건 아닌데, 이 350의 서스펜션 튜닝이 아마 무게라든지 이 휠 사이즈라든지 이런 밸런스를 잘 맞춰서 아마 조금 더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서스펜션 세팅에 있어서나 주행 성능에서나 뒷좌석에 앉아서나 모든 면에서 350이 훨씬 더 좋은 그런 느낌을 만들어내고 있네요. 네, 지금까지 메르세데스-벤츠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를 시승해 봤는데요. E220 그리고 E350 이렇게 타보고 나니까 확실히 벤츠는 왜 벤츠인지, 왜 프리미엄 메이커들의 표준이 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시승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초기부터 E클래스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47년에 나온 진짜 E클래스의 거의 최초 버전인데, 이때만 해도 그냥 우리가 폰톤이라 그래서 동글동글한 그냥 마치 무슨 비틀 보는 것 같은 그런 뽀글뽀글한 그런 느낌의 자동차였고, 이때부터는 조금 e클래스 같다는 느낌이 살짝 들죠. 근데 이것도 글쎄, 요 정도 되면은 E클래스가 확실히 E클래스인가 라고 하지만, 사실 요거는 지금 핀테일이 붙어있는 정말 아주 일시적인 그런 디자인이었고, 이것도 E클래스라는 느낌은 우리 기억에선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 정도 돼야 이제 W114 정도 돼야 이제 e클래스 느낌이 확실히 난다는 거고, 요게 우리 기억 속에 있는 거죠. 그 어마어마했던 벤츠, 아, 너 사장님 차 벤츠 하면서 와 했던 그게 요때의 기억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요게 좀 더 날씬하게 변하면서 이제 W124, 요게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알려진 그 벤츠라고 할 수 있죠. 요 벤츠는 너무 인기가 많아서 심지어 쌍용차가 요 벤츠를 플랫폼을 사서, 그래서 요 벤츠 플랫폼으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체어맨 H를 출고했었죠. 체어맨 H, 그리고 뭐 로디우스, 뭐 이런 모든 차들의, 쌍용차의 거의 모든 차들에 다 이 플랫폼을 사용했어요. 이게 나온 게 84년이잖아요. 이 플랫폼을 30년 넘게 이 플랫폼을 쌍용차가 그냥 고수해 온 거죠. 그 정도로 이게 우리하고 굉장히 친숙한 자동차입니다. 뭐 기어 노브도 Steptronic이라고 해서 이렇게 스텝 게이트 방식을 사용한 거, 그것도 굉장히 우리한테 익숙하고, 그 다음에 벤츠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업그레이드 됐죠. 네, 95년부터 이렇게 우리가 표주박이라고 얘기하는 <laughs> 이런 식의 그 계란 후라이 뭐 그런 식의 계란 형태로 이런 식으로 디자인 됐었고, 많은 사람들이 싫어했어요. 그래도 꾸준히 이렇게 나오다가 그 4개 램프를 꾸준히 이어가는구나 하고 이렇게 네모나게 바뀌고, 그게 결국에는 S클래스랑 구별 안 되게 계속 S클래스보다 조금 못하게 만드니까 짜증난다 해서 결국에 S클래스랑 비슷해서 구별이 안 되게끔 하는 그런 전략으로 요번에 넘어왔죠. 대중소 디자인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 그 대중소 디자인이 S클래스가 바뀌면서 당연히 같이 바뀌어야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뀐 겁니다.
그리고 E300, E300 이런 단순한 숫자도 없어졌어요.
데이빗 호크니네요. 데이빗 호크니의 그림 우리 회사에도 걸려 있는데, 이게 진품이라고 진짜? 오, 세상에. 야, 이렇게 그냥 나와 있어도 되나? 누가 막 이렇게 만지면 어떡해? 예. 아, 진짜.